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조사입니다. 이번에는 한국 분들이 에이치에스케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터뷰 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고 싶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전혀 전혀.
전혀 몰랐어.
아, 아빠가 조금씩 막 사과가 중국어로 뭐야? 핑거 막 이런 <laughs> 막 이런 거.
오. <laughs>
음,
음,
아직도 못하는 거예요?
저희가 대학교 들어가서 처음 배웠어요, 중국어.
맞아요.
그래서 거의 못했다고 봐야죠.
진짜 못했어요. 가서 밥 하나 먹는 것도 되게 힘들어할 정도로 많이 못했었죠.
아무래도 졸업하고 갔으니까 중국어 대부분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거의 이제 기본 회화 수준만 기억났었고 이제 가서 그래도 직접 문화, 문화 체험하고 말하고 접하고 하니까 사실 금방 돌아왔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기 직전까지도 니하오 요것만 알고 갔어요.
음.
그래서 딱 어, 항저우 공항에 도착했는데 그 기숙사까지 찾아가질 못하겠는 거예요.
아, 저는 그때 당시 그냥 HSK 성적은 제가 육 급을 따고 갔거든요. 근데 이제 회화 같은 거는 잘 안 됐죠. 그래서 중국 실제로 가서 공부를 하는데 생각보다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길게 있지 않아서, 근데 저는 이미 좀 베이스가 있는 상태였으니까 그래도 한, 한 두세 달 정도 만에 아 그래도 예전보다 낫다. <laughs> 잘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전보다는 낫다 이렇게 생각 들더라고요.
중국 대학생들이 많이 자주 쓰는 유행어 같은 거 그런 것도 많이 배우고 또 서로 위챗 할 때 제가 문법이 틀리면 또 걔가 고쳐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중국 가면서 이제 한국인 친구를 약간 멀리 했었고 주변에 중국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당시 어떤 어 막 중국인 친구들과 사귀, 사귀기 시작했을 때는 중국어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었어요.
맞.
근데 그 잘한다는 게 이제 단어나 문장이 문장 어려운 걸 잘하는 게 아니라 그 말투, 약간 원어민적인 그런 네이티브 필링이라는 게 있잖아.
음,
그런 걸로 중국 애들도 어 중국인 아니냐고 이런 소리를 들었죠.
맞아요. 얘가 그런 걸 잘했어.
네.
어.
HSK 봤어요.
몇 급이에요?
저는 오 급인데요. <laughs> 이제 보면은 <laughs> 오 급 못할 것 같아요.
나 뭐였지? 나 사 급이었나? 사 급, 사 급.
진짜 못한다. <laughs> 너 십사 년 살다가 하지 마.
오 급은 땄어요. 근데 그것도 한지우지이지 엄청 옛날에 백 년 전에. 그래서
전 갔다 와서 본 적은 있고 가기 전에 본 적 없어요.
제가 가기 전에 오 급을 한번 쳐보고 왔고 갔다 와서 육 급을 쳤고.
일단 에이치에스케이랑은 전혀 상관없다. 그건 어느 어디까지나 그냥 평가는 시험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점수가 높다고 해서 중국어 잘하는 거 아닌 것 같고 점수가 낮다고 해서 중국어 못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서 뭐 학교를 등록하든 뭐 학원을 다니던 간에 내 수준에 맞는 그 단계를 밟도록 그 교육 프로그램이 잘 돼 있으니까 저는 에이치에스케이가 목적이라면 가서 공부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에이치에스케이를 따고 가는 게 좋지 않냐. 근데 사실 중국에 가서 봤는데 HSK 뭐 오 급, 육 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중국어를 전혀 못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 HSK 성적이랑 중국어를 할 줄 아는 거랑 완전 별개인 것 같고, 그 저희도 처음 갔을 때 그 차오실 가서 그 물건 살 때도 진짜 벌벌 떨면서 했었거든요. 그렇게 못하면 그렇게 못하는데도 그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배우게 되잖아요. 그게 엄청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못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혀 문제 없어요.
어, 뭐 중국을 막 일 년만 간다면, 뭐 엄청 짧은 시간만 간다면 뭐 그런 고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삼 년 이상을 가겠다라고 결심을 한다면 그건 좀 정말 어, 불필요한 고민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진짜 본인이 이제 중국 사람들하고 계속 교류를 하고 뭐 꾸준히 공부를 하면은 삼 년 안에 HSK 지금 육 급을 못 딸 이유가 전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어, 저는 유학할 당시에 많은 한국인 형들도 있었는데 그 생각보다 HSK 시험을 안 치고 온 사람도 되게 많았어요.
어, 음.
대신에 거기서 중국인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나중에는 저보다 더 중국어를 더 잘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HSK 공부를 하고 오면 좋긴 좋겠으나 굳이 그렇게 필수인가? 라고 물었을 때는 저는 뭐, 뭐 별로 그렇게 큰 상관없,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하나를 안 배우고 갔는데 약간 한국인들이 그 옆에 한국인이 있으면 아 얘랑 실력 비교가 될까 봐 이렇게 중국어를 잘 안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걸 아예 안 배우고 가니까 무식한 사람이 용감하다고 그 그냥 막 던지는 거야.
음, 음, 그치.
근데 이것도 약간 성격 차이, 성격별로 좀 다를 수가 있는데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무식하게 막 던졌어.
음, 음.
아예 하나도 안 배운 상태에서 가는 게 스펀지처럼 확 흡수하지 않나.
뭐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비슷한 것 같아요.
완전 비슷한 것 같아요.
저희가 국제학교를 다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국제학교는 좀 더 여유로운 느낌?
여유로워.
저는 한국 사람들 공부할 때 중국에서 보면은 카페 많이 가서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중국 친구들은 보면은 이제 도서관 가거나 아니면 빈 강의실에서 공부하거나 해서 잘 보진 못했어요, 사실.
음.
근데 질문이 한국, 한국은 밤새서 공부하고 뭐 시험 기간에는 다 밤새도 공부하겠지만 그렇게 한국보다 그러니까 열심히 안 한다가 아니라 뭔가 공부에 그렇게 비중 맞춰 공부만 하는 그런 것 같진 않았어요. 제가 볼 때는 밤에 이제 운동장에서 운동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았고, 네, 농구하거나 뭐 조깅하거나 그렇게 밤에는 도서관 가기보다는 그렇게 자기 개발하는 운동하는 그런 친구들 많이 봤어요.
어, 약간 그 친구들의 얘기와 도서관에서 이제 공부하는 습관 같은 걸 봤을 때 엄청 많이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일단 예를 들자면 중국은 그래도 되게 뭔가 삶의 밸런스를 많이 중요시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학교에서 제가 이제 기숙사 학교를 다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열 시가 되면 자야 되고 이제 수업 끝나고 나서 이제 뭐 놀 때는 이제 뭐 농구 같은 거 하다가 밥 먹고 나서 꼭 저녁 자습 시간이 있는데 보통 그 자습 시간 안에 이제 숙제라든지 뭐 자기 본인이 해야 될 공부를 끝내는 편이에요. 물론 이제 시험 기간을 앞두고 나서는 조금 막 화장실, 왜냐면 이제 기숙사는 다 불을 끄고 이러니까 화장실에 모여가지고 막 공부를 하는 경우도 있긴 했어요. 네. 그러니까 중국 학생들이 그렇게 하니까 저도 따라한 거죠. 뭐 근데 이제 모두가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학구열이 있거나 아 이건 좀 성적을 잘 받고 싶다 하면은 다 그렇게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게 네, 좀 멋있어 보였어요. 뭔가. <laughs>
아니요, 많진 않았어요. 한 세네 명 있었어요.
남자였어요?
아, 있었어요.
남자친구였어요?
아니요.
중국 남자로 만나본 적 있어요?
저는 확연하게 중국 친구들이 더 많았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학교에서 제가 이제 거의 그 아웃사이더 그런 거 있잖아.
음.
그래서 한국 친구들은 저를 아예 거- 잘 모르고 이제 저는 교 밖, 아, 교외에서 이제 친구들 많이 사귀었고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유학 가기 전에 한국에서 충분히 중국인 친구를 사귈 수 있는 환경이니까 한국에서부터 좀만 더 열심히 하고 가면은 중국 생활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 중국인 친구를 사귀려고 좀 더 노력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중국인 사귀는 꿀팁을 좀 드리자면 어, 일단 네이버 같은 데다가 언어 교류회를 꼭 쳐보세요. 그러면 홍대, 강남, 종로 이런 데 되게 많이 활성화돼 있거든요. 뭐 잘 된 데는 매일 하는 데도 있고 토요일, 금요일 다 하니까 어, 거기를 참여해 주신 게 제일 좋고, 또 제가 가본 곳 중에서 제일 좋았던 교류회는 회기역에서 하는 교류회가 있어요. 그게 이름이 망고 차이나 이렇게 하는 교- 교류회인데 그 교류회가 진짜 좋습니다. 거기 한번
본인이 운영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예, 어떻게 하셨나요? <laughs> 예, 맞네요. 하여튼 제가 하는 건데 정말 좋고 오는 친구들도 다 성격 좋으니까 한국에서부터 준비를 잘 하셔서 중국에 가서도 이제 성공적인 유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부야오 샹차이 외워가시고요. 보통 못 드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거 외워가시고, 그리고 맥주나 이제 쉐삐 이제 콜라 이런 거 시키실 때 꼭 冰的라고 얘기하세요. 冰的, 아니죠, 冰冻的 요거 꼭 기억해 가시면 시원한 음료수. 만약에 冰的,冰冻的 얘기 안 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미지근한 걸로 나와요. 그래서 아, 나 저 여름에 시원하게 한 잔 마시고 싶은데 그냥 사이다 하나 주세요, 맥주 한 잔 하면 그냥 미지근한 걸로 주니까 꼭 冰的,冰冻的 요거 꼭 얘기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가고 싶은 생각이 있다면 그냥 무조건 도전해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가, 일단 가서 부딪히게 되면 다 하게 되고 적응하게 되고 결국에 잘하게 됩니다. 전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 저는 딱 두 가지만 말할게요. 가면 어, 무조건 중국 은행 카드를 만드세요. 이게 쭈부와 이런 거 할 때도 필요하고 또 중국 뭐 기차표 이런 거 살 때도 필요하고 한국 카드로 돈 인출해서 쓰시는 거는 오래 생활할 때는 되게 불편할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따좀디엠핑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그게 어, 중국 맛집 같은 거를 소개해주는 그런 어플이에요.
네, 설명 들어갈 거야, 자막. 음,
그걸로 중국인들이 진짜 추천하는 정종한 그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정통한 정통한 음식을 먹을 아니 쩡쫑이 좀 어떻게 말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음. 아니, 중국 분이세요? 아까부터 자꾸 중국 단어를 섞어 해가지고. <laughs> 아, 맞아. 그건 좀 그래. 좀 번역하기가 좀 애매한 표현이긴 해.
기본적으로 어느 나라에 유학을 가서 그 나라를 배운다면은 부정적인 생각보단 긍정적인 생각을 먼저 가지고 그걸 배우려고 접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일단 그 태도가 무척 중요하다 생각하고, 뭐 어디 거리를 가든 어떤 음식점을 가든 좀 많이 부딪혀 볼수록 진짜 엄청나게 많은 매력이 있어요. 저는 저는 그래서 막 중국 간 친구들이 막 중국 음식 맛 없어 이러면 너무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맛있는 게 진짜 널리고 널렸는데 이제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알고 있으니까 네, 그런 게 일단 그런 점에서 많이 도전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중국 생활을 할 때 모두의 이제 어떻게 보면 생각과 뭐, 뭐 이제 아는 지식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뭐 말이 안 되는 경우를 겨- 경험할 수도 있는데, 근데 그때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싸워야 될 때는 싸워야 되고, 싸운다는 게 막 이렇게 치고받고 싸운다는 게 아니라 뭐 이건 잘못된 것 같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야 되고, 아닐 때는 이제 물러설 줄도 알아야 되는데, 약간 뭐 어디에서든 통용되는 얘기지만 특히 네, 외국인으로서 중국에서 생활을 할 때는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저는 제일 좋았던 게 남들의 시선을 좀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점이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약간 그게 어떻게 보면 정말 작은 요소인데, 좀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제가 막 뭐 추레하게 입거나 어디 막 잠시 나가면은 부끄럽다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본인이 오늘의 close focus shot 한번. 어.
<laughs>